헐. 헐. 헐.
아니 씨발 이거 아니잖아 진짜. 야 이거 아니다 진짜. 자 가보자고요 여러분들. 갑니다. 상점 구매 들어왔고요. 이제 지금 들어왔네요. 이거 또띠 라모스 은카도 붙여야 된다고? 어?
강화도
야, 여기서 농협 라모스 뽑으면 안 되는 거지 그러면. 그건 절대 안 되는 거야 그지?
아, 그쵸, 그쵸.
TV 라모스.
아, TV 라모스는 솔직히 비싸.
야 여기서 TV 라모스 뽑으면 어떻게 되냐 근데? 자 8,100만원 가버리고요. 자 27장 일단 요거부터 가볼게. 그거 어떻게 되는 거야? 만약에 TV 라모스 뽑으면 TV는 괜찮겠다 그지?
그치, TV 괜찮지.
오 오케이 알겠습니다. 일단 11번 마르코 로이스부터 출발하는데 요거 여러분들 지금 가격이 많이 바뀌었어요. 이제 저기 시세가 좀 바뀌다 보니까 상일개만 쏘는 거지 뭐. 알았어 오케이. 자 그러면 형 집중할게. 자 이게 이제 여러분 집에서 하다 보면은 가끔씩 이게 뭐가 떴나 볼게요. 로이스, 레만, 플로렌치, 야르스테인, 그리즈만 뭐 이런 거 떴는데 뭐 크게 막 비싼 선수는 아니네요. 자 크게 신경 쓰지 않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자 가볼 텐데 5일 만에 아이디 불러줬어. 개감동 달력 표시의 각이다. 아 제가 그랬어요. 죄송합니다. 아이디 많이 불러드려야 되는데. 자 10장 한 번 더. 자 10장 한 번 더. 아, 11번. 야 11번이 깃발 베일 아니야?
오, 베일! 잘 뜨는데?
콤파니, 요리스, 히메네스, 모리엔테스, 도노번, 모라타, 라울 알비올, 디마리아, 카스트로. 베일 괜찮죠? 우리 뜨럼님 또 3개 감사합니다. 베일이면 여러분들 약간 인정할 수 있는 각이죠? 맞죠? 베일 인정각. 자, 베일이면 굉장히 인정할 수 있는 부분이고, 가자. 자, 카스트로 11만 4천원입니다. 카스트로고, 4장 한 번 더. 쭉쭉쭉쭉 이어서 달려볼게요. 자, 등번호 18번입니다. 자, 왼발에 페키르까지 35만 1,000원.
페키르.
왼발에 페키르고, 그 밑에 바스케스, 슈제츠니, 버트랜드까지. 지거 아니어서 별로 안 기뻐하네. 에이, 야. 저 베일 떴다고 기뻐하면은 여기서 얼마나 기뻐해야 되는 거야. 어? 좀 이따 호날두 은카 뜰 텐데. 참, 제 지금 생각이 없어. 할게. 자, 일단 이거부터 갈게요. 27개부터. 자, 일단 시작이 450이에요. 이런 거는 일단은 뭐 가볍게 가져도 잘 나와요, 여러분들. 이거 하면 1000만원 넘을걸요, 아마? 좀 있으면. 자, 150만. 여기서 이제 무조건 1000만 넘습니다.
자, 1000만원 넘어버리면서 4개의 1000만원이 한 번 더 가자. 200만 여기까지만 까고 나머지 이제 카드 깝니다. 이게 다 제 방법이에요. 오케이?
루트.
루트입니다. 루트. 흐름을 바꿔줘야 돼요. 10장 가자. 자, 10장에서 등번호 10번이면 이거 아자르가 리네커네요.
개그쟁이 리네커.
자, 리네커 370만원. 좋았고, 그 밑에 보겠습니다. 자, 그 밑에 아자르, 비에리, 셰드로프, 포그바, 스콜스, 잠브로타, 후이코스타, 칸나바루까지 나와주고, 여기서 다시 BP팩을 까. 뭔 말인지 알지? 이게 이제 나만의 그 흐름이야. 152번째.
너무 정신없이 까는 거 아닌가요?
예?
너무 정신없이 까는 거 아닌가요?
아, 정신 없었나요?
살짝?
아, 그래요? 잠깐만, 안 나오네. 잠깐 안 나오고, 갑자기 왜 안 나오냐? 미추가 말 거니까 안 나오는데?
<laughs> 갑자기?
야, 미추가 말 거니까 100만만 나오네.
아니 근데 이게 말고가 뭔 상관 있어?
야, 다시 가, 다시 가. 아, 미추가 말 걸어가지고, 씨, 아우, 씨, 말 듣지 말았어야 되는데, 갈게. 검천대 얘가 그랬어, 얘가.
내가 갑자기?
자, 7번.
프랭크?
자, 7번이면 루이스 피구 버릴게요.
아니네요.
피구 버리고 10장 바로 가겠습니다. 얘가 그랬어, 얘가 그랬어. 자, 아니, 여러분들 아직 메인팩 안 갔어요, 저희. 메인팩까지 가보자고.
하메스.
메인팩에서 가야지, 그지? 자, 하메스 로드리게스까지 가면서 269만원. 하메스고, 그 밑에 카드가 네이마르, 부트라 3장, 포그바, 카푸, 차범근, 라모스와 쿠르투아까지.
오. 포그바.
이건 여러분 top 100입니다. top 100이기 때문에 여기서 호나우두가 나오지 않을 확률도 많아요. 자, 17번이면 이거 뿌띠다. 자, 트레제기입니다.
트레제게.
자, 트레제기고, 그 다음 그 밑에 쉐드로프, 라우드롭, 로이킨, 후이코스타, 파울러까지 살짝 나와주는데, 솔직히 이제 마지막에 이제 내가 강화를 붙이냐 못 붙이냐 또 싸움이 될 수 있어.
그치. 잘 붙여야 돼 진짜.
갈게요. 자, 200만원 시작 좋고 두 번째. 체육교사님 안녕하세요. 자, 200만원, 400만원 좋고요. 지금은 어떻게 보면 BP형이 더 나을 수도 있겠다. 진짜. 왜냐면 BP형 같은 경우가 기본적으로 이제 걔네들은 시세 그거 없이 BP가 많이 나와버리니까. 행복이 어서와. 739, 439 메시 어서오고. 자, 200만원 평타가 많이 나오네요. 30 지를 거면 무조건 지금 BP형입니다. 왜냐면 TV 애들이 가격이 좀 많이 다운돼가지고 450만 좀 다운되다 보니까 예, 좀 너무 비싸지 않은 걸로 가시는 게 좀 이제 좋을 것 같고, BP형이 좀 더 낫습니다. 안전빵이. 그지? 자, 100만 나왔기 때문에 그만 갑니다. 그만 까고 다시 이거 갈게요. 가자. 500은 잘 안 떠. 형 어제 이불킥 안 했냐고? 왜? 이불킥 왜?
왜?
어제 형 저 방송 잘하고 왔는데 왜 이불킥 어떤 강화 깨져가지고? 자, 7개월 만에 본다. 뿌꾸형 안녕. 수파, 두파, 디바 어서와.
오.
어서오고.
50 질러가지고 8천만 PP면 괜찮죠, 형님. 지금 시세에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헐.
자, 스콜스 72만원 10장 바로 갑니다. 자, 아, 어제 그 친구 아직 안 왔어. 아, 등갈비 또 먹을 거냐고요? 등갈비요? 등갈비가 여기는 배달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너무 멀어가지고. 자, 올리버칸, 밤바, 비에리. 근데 이 말디니가 들어가 있어.
오, 1000만.
말디니가 1000만원이야. 셰도르프, 덕배, 소아리즈, 이에로, 드사이와 피레스까지. 이게 좀 꿀이네요. 말디니 한 2장 나왔으면 좋겠네. 호나우도 안 떠도 되니까 말디니만 나와라. 자, 호나우도 안 떠도 돼. 오케이. 호나우도 안 줘도 되니까 말디니만 줘.
그래도 호나우두 뜨면 좋지 않을까요?
아자르, 스토이치코프, 슈마이켈, 크레스포, 부트라기, 부스케츠, 포그바, 다비드 루이스. 믹슈야.
네.
저 200 안 질렀어. 이게 제 거 아닙니다. 제가 그렇게 돈이 많지가 않아요. 갑니다. 자, 대리하고 한 번에 까는 게 좋나요? 아니면 하나하나 까는 게 좋나요? 돈이 없으시면은 하나하나 까시고, 돈이 많으시면은 모아보시고.
마이따마 바르샤 94님 별풍선 10개 하이파이브. 저는 오늘 마일리지 20만 5강에서 말디니 5카 떴어요.
와, 말디니 5강, 리베리, 슈마이켈, 스콜스, 리베리까지 다 팔아달라고 해가지고 팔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5강팩을 한번 슬슬 준비해볼까요, 여러분들? 이제 5강팩을 슬슬 준비해야 되는데, 과연 나 진짜 고민이긴 하다. 저기서 어떤 비싼 게 나올지, 믹슈야. 어젠 살라 떴잖아.
아, 그쵸?
자, 200만원 6번. 자, 4번 갈게요. 자, 100만 하나 보이긴 한데 1400만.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은 것 같고. 자, 가보겠습니다. 자, 긴장됩니다. 가볼게. 아, 저 형님 플레이병이 원래 패키지 많이 하시는 형님 맞아. 저 형님 우리한테도 신청 많이 했었잖아. 아마 헷갈리신 것 같아. 자, 갑니다. 오버롤 88 이상 팩. 내가 뭘 했니, 어서 오고. 우리 주인분의 아니, 게시판을 진짜로? 떴어? 그래, 한번 올려주세요, 형님. 그럼 볼게. 오류일 수도 있어, 그러면. 근데 말디니 뜨면 개이득이긴 해.
내일이긴 하죠.
1억이니까. 가자. 자, 한 장입니다.
15만원 헷갈리신 것 같기도 해. 아예 보면 안 돼.
자, 일단 여러분들, 요 한 장에 정말 비싼 카드이기 때문에 정말 정성을 다했어요. 제 모든 걸 투자했습니다. 신발이 파란색이어야 돼요. 양말이. 그래야 제발 TV입니다. TV가 나와야 좀 비싸니까. 가볼게요.
공룡 아니야?
키퍼 아니야?
헐. 헐! 헐!
아니, 씨발, 이거 아니잖아, 진짜. 야, 이거 아니다, 진짜. 야, 무슨 골키퍼가 여기서 왜 슈마이켈이야.
와, 이거 진짜 아니다.
와, 잠깐만.
이거 거의 골대장 아니야, 이게?
와, 이게 무슨 한정판이야, 진짜, 맥주나.
야, 진짜 이거 아니다, 진짜로. 어? 야, 천재야, 진짜 너무 미안하다. 야, 잠깐, 너무 미안하다. 아, 야, 너무 미안하다.
와.
천재야. 아, 이거 어떡하냐. 아니, 씨발, 이거 어제 잘 나왔는데. 아, 야, 어떡해. 고마워, 형. 아, 야, 잠깐만. 야, 라모스는 저 무조건 뛰어야 되는 거 아니냐? 기다려봐. 아, 돌아가시겠네, 진짜로. 아, 잠깐만. 야, LCH 형님 맡겨야 돼, 형님. 형님, 안 맡기면 안 돼요. 맡겨주셔야 돼, 형님.
아, 이건 진짜 아니지.
아, 나 이거 무조건 붙여야 되는데, 그러면. 믹슈야, 형 오늘 버프 한번 쓸게.
네. 진짜 한번 보여주세요.
방출 버프 한번 써야겠다. 방출 버프. 가보자. 나도 방출 버프 해볼까? 방출 버프 좋아. 그럼 한번 내가 아까 내가 했잖아.
이게 뭐야?
너가 지금 거기서 이렇게 손 흔들 때가 아닌데, 저기, 저, 페리시야. 너, 왜 그래?
눈치가 너무 없는데?
눈치가 왜 이렇게 없어? 잠깐만. 아니, 얘 원래 이런 애 아닌데 갑자기 이렇게 잘 붙고 그래. 그러면 너 말고 나 만주키치로 갈게. 같은 치니까 만주키치로 갈게요. 자, 페리시 말고 같은 치로 만주키치. 오케이? 치치.
네, 치치.
자, 만주키치 한 번 더 보내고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여기서 움띠띠 보내고 그리고 방출하겠습니다. 만주키치 방출하고 갈게요. 아, 자, 만주키치 방출하고 그 다음 가서 만주키치를 눌러버리고 방출시키고 간 다음에 라모스 누르고 슈마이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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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마이케. 운 다 쓴 거 아니야. 아니야. 재물이 너무 약하잖아. 재물을 굳이 많은 큰 걸 쓸 필요도 없어요. 재물이라는 거는 효과가 없는 거지만 뭔가 신선한 의식입니다. 비싼 거 할 필요가 없습니다. 재물 한다는 게 좋은 거지. 오케이? 자, 라모스! 우리 주인분을 위한 라모스입니다!
아, 됐다. 한 번 붙었어야 되는데. 아, 아쉽긴 하다.
네가 아까 한번 깼잖아, 믹슈야.
아, 그래, 너무 아쉽지, 진짜. 아, 그거 아까 드렸죠.
사과 드렸어? 언제 드렸어? 형은 보는 데서 빨리 사과해.
슈마이케 싸고 드렸어요.
아까 <laughs> 나쁜 새끼 아니야. 얘가 아까 전에 믹슈가 이거 한번 깼거든. 그래서 제가 아까 아유 깜빡 우리 검천드가 또 한번 또 1000개 각
아이따마 검천드님 별풍선 1000개 사랑합니다. 다행히.
샤샤샤, 감사합니다.
샤샤샤샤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싸!
나이 아, 고맙다.
아, 좋다, 고맙다. 아, 다행이다, 진짜.
너 아까 사과 드렸어?
진짜 나쁜 놈이야. <laughs>
아, 정말 다행이다. 이게 진짜 붙었어요. 그러니까 진짜 와, 진짜 또 깨지는 줄 알고 못 보고 있었다고? 야, 미안하다. 아까 정말 미안해.
아, 붙었어야 되는데. 아.
형이 슈마이켈 뛰어서 진짜 미안하다. 아씨. 이제 바꿔버리자. 이거 라모스 6화보다 또띠 라모스 은카로 바꾸면은 뭐 성능은 뭐 더 달달하지 않겠냐? 그지? 급여도 되겠지? 이렇게 하면? 다행이네. 라모스 말디니. 와. 오케이.